네, 빨간색 피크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빨간색 피크를 골라주신 분들 성격부터 볼게요. 독특하십니다. 독특해요. 충동적이고 정말 사랑꾼에다가 조금 감정적인 거 같이 가져갑니다. 감정적인 거. 지금 상황이 복잡하거나 애매하거나 남들한테 말 못할 그런 상황에 묶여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상황이 흘러가면 갈수록 안 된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상황이 무너진대요. 이 관계를 계속 엮어가다 보시면은 분명히 나한테 느낌을 주실 거래요. 그래서 내가 사랑받는 느낌이 든다라는 르몽드에다가 큐피드 카드 나오고요. 점점 이 관계를 지속하다 보면은 좀 더 괜찮아지는 느낌, 앞으로도 만나볼 수 있겠다라는 그런 결정이 서실 거고, 그런데 자꾸 이 관계에서 내 마음이 편하고 그러면 좋은데 자꾸 그 사람이 나에게 막 썩 잘한다는 느낌은 안 드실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는 빨간색을 골라주신 분들의 문제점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르몽드라는 카드가 사랑을 조금 많이 받아야 되는 그런 카드거든요. 안 좋은 건 아닌데 자꾸 나를 짜증나게 한다라는 스토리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하고 계세요. 힘든 거 참아내시면은 분명히 본인에게 어떤 느낌이 가실 거예요. 가시니까 조금만, 지금만 좀 더 버티시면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주황색 피크를 골라주신 분들 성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좀 까다롭습니다. 까다롭고요. 의지도 빵빵합니다. 참는 것도 잘하시고요. 조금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랑귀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드신대요. 내 마음에 들고, 그런데 그 사람의 어떤 반응이 시원치 않거나 혹은 상황이 그래서 그런지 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는 질카드 나오고요. 그리고 안 될 것 같다라는 이제 사신카드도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나는 이 관계를 위해서 애쓸 거래요. 애쓰는 게 현명하다. 힘들어도 정말 무던히도 애를 쓰시거든요. 애를 쓰시는데 어떤 피드백이 안 오다 보니까 이 관계를 그만두는 게 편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만두지 않고 지켜보면서 이 관계를 그냥 편하게 가져가려고 해요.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 애썼던 것보다는 뭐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방법을 살짝 바꿔가지고 이제 친구 관계나 혹은 그냥 편한 사이로 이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시는데 자꾸 그 상대방의 반응이 좀 이상한가 봐요. 그 상대방이 느낌을 주긴 주는데 자꾸 애매하게 준대요. 이 관계에 대해서 끌려간다. 그리고 차라리 여기를 떠나는 게 좋겠다라는 스토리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 사람은 내 마음에 들었고 자꾸 뭐가 안 되니까 짜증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꽂혀가지고 뭔가 열심히 하신대요. 하시다 보니까 안 돼가지고 차라리 끝내는 게 마음 편한데, 그런데도 집념이 강하셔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끌고 가는데, 아 역시나 그 사람의 반응이 시커님에게 크게까지 와닿진 않나 봐요. 그래서 이 관계를 떠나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나는 열심히 했는데 상대방이 피드백을 확실하게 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노란색 피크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노란색 피크를 골라주신 분들은 기대치가 높은 사람, 그리고 진지한 사람이고요. 침착하시고, 그리고 자신감도 넘치고요. 성격도 좋고요. 그런데 은근히 까탈스러워요. 일단은 현재부터 볼게요. 현재는 나는 진지하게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거기에 옆에 기대한다 라는 아이디얼 카드도 나오고요. 그래서 기다려볼 의향도 있고요. 기다려보다가 기회만 되면은 여차하면은 밀어볼 거거든요. 그리고 이 관계가 좀 더 편해질 거예요. 편해지고 친근해지고 조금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데 만나봤더니 아, 내가 처음에 기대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신가 봐요. 어떤 내 기준에 뭐가 못 미친답니다. 그래서 어? 요놈 아, 아닌가? 아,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그냥 떠날까라는 새가 산에서 떠나가는 루나카드 나오고요. 그래도 만나보면은 나아질 가능성이 큰 그런 이야기거든요. 충분히 본인은 잘 할 수 있답니다. 상황 보다가요, 어, 이때다 싶어서 밀어붙일 거고요. 그 관계가 썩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요. 살짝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만나보면은 나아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좋은 만남 화이팅입니다.
네, 초록색 피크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초록색 피크를 골라주신 분들 성격을 보시면요, 조금 팔랑귀예요. 팔랑귀인데 세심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 있고요. 디콘 선생님은 또라이라고 그러죠? 좀 많이 독특하십니다. 자신감 있는 척 하시고요. 단호한 사람이다 라고 하네요. 일단 지금 상황을 보면은 그 사람이 반응을 주는데 작게 준대요. 작게. 반응을 주는데 작게 준다. 그래서 신경이 쓰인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관계가 자꾸 엮이는데 좀 시원시원하게 엮이지가 않나 봐요. 이 어떤 상황이 끌려다니다 보니까 복잡한 마음, 그리고 어 이거 아닌 건가 하는 그런 마음도 같이 들 거고, 상황이 내가 원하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차라리 일단은 지켜보는 게 마음은 편하실 거고요. 지켜보면서 어? 안 되겠다. 일단은 나도 진행을 해봐야겠다. 만나본다던가 혹은 연락을 먼저 해본다던가 힘든데도 진행을 해보는 카드. 본인도 힘들어 하실 거면서, 본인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실 거면서 일단 가벼운 척을 하실 거랍니다. 본인은 전혀 가볍고 싶지가 않아요. 진지하고 싶은데, 진지하고 싶은데 자꾸 상황이 내가 원하는 쪽으로 시원시원하게 빠지지 않다 보니까 그냥 차라리 어떤 새로운 사람을 찾아 떠나는 게 오히려 본인에게 선물 같은 그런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이건 처음부터 아니었던 것 같아요. 괜히 산들바람에도 본인이 흔들렸던 거고요. 혼자 얽매였고요. 혼자 지켜봤고요. 달려봤는데 그러다가 역시 이 만남은 아닌 그런 느낌이거든요. 상대방은 큰 의도는 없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어떤 느낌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의 어떤 친절함에 나 혼자 흔들린 게 아닌가 하는 스토리입니다.
파란색 피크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파란색 피크를 골라주신 분들 성격부터 볼게요. 일단 자신감 넘쳐요. 자신감 넘치고요. 사랑하는 거 좋아하시고요. 은근히 현실적이고요. 답정너에다가 의지는 있는데 나한테 이득 안 되면은 그만두려고 하는 그런 단호함도 보이고요. 단호함. 일단 여자가 진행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여자가 달린다. 일단은 진행을 해봤더니 아, 만나는데 혹은 연락을 하는데 만족이 안 된대요. 만나보니까, 진행을 해보니까. 그리고 잠잠고 그냥 티 안 내고 더 있어 봤더니 아, 나한테 굳이 현실적으로 이득도 안 되는 것 같아. 더 진만 빠져요. 그래도 결정을 했으니까 만나는 보는데 나는 한다고 하는데 아, 역시나 이건 아닌 건가 하는 느낌도 들면서 아, 이 관계는 역시나 아니었구나. 내가 처음엔 느꼈던 것처럼 크게 나한테 득되는 게 없다 보니까 오히려 끝내는 게 본인이 편하실 거예요. 일단 질러봤어요. 일단 질러봤고요. 만나다 보니까 성이 안 차고요. 이득 안 되는 것 같고요. 나는 괜찮다라고 우겨보지만 열심히 이 관계에 몰입하면서도 계속 의구심이 들 거고요. 그냥 끝내는 게 오히려 나은 스토리네요. 그래서 그냥 그거예요. 일단 만나봤더니 그렇게 썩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이야기네요.